우리 신앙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성령 충만 세계 복음화 감사. 두 번째 고백합니다. 예수님은 사단의 머리를 깨뜨리신 여자의 후손, 나의 그리스도, 나의 하나님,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우리 신분권세 고백합니다. 성령 함께, 성령 인도, 성령 충만, 사단 결박, 천사도 하나님 나라 세계 복음화. 이번 주 암송 말씀은 창세기 3장 15절입니다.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창세기 3장 15절 말씀. 여기서 네, 이게 뱀입니다. 사단. 하나님 사단에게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 명성교회 7주년 예배입니다. 우리 지금 중학교 1학년 학생들이 그때 7살째 와서 바로 1학년 막 들어가는 그때 이제 교회가 세워졌는데, 오늘 제목은 하나님과 소통하는 교회. 자, 하나님과 통하지 않는 교회는 안 되겠죠. 하나님과 소통하는 렘넌트들, 뭐 같은 말입니다. 자, 오늘 보겠습니다. 우리 명성교회는 하나님과 소통하는 교회죠. 여러분도 역시 하나님과 소통하는 렘넌트들 뭐 같은 말입니다. 창세기 3장 15절은 성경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가장 중요한 구절이기 때문에 성경 크게 두 가지로 흐름이 가고 있어요. 흐름, 큰 흐름이 딱 두 가지입니다. 크게 보면은 성경으로 말하면 창세기 3장의 흐름이 있습니다. 창세기 3장이란 말이 뭐냐면 하나님 없는 흐름입니다. 여기는 아담이 타락하면서 간 흐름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후손들이 같이 그 길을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하나님 없는 흐름이고 영적으로는 사탄의 흐름을 타고 있고 죄에 빠진 흐름이죠. 여기는 하나님 안 믿습니다. 우상숭배합니다. 우상숭배하고, 그러니까 이 흐름은 한마디로 큰 고통의 흐름입니다. 고통과 저주와 두려움의 간 흐름이죠. 이 흐름의 마지막은 뭐냐? 결국 지옥에 떨어집니다. 이게 인간이 간 흐름입니다. 비참한 흐름이죠. 하나님이 흐름을 여기서 빠져나오는 길을 열어놨습니다. 이게 창세기 3장 15절은 여기서 빠져나오는 흐름을 말합니다.
아담의 후손이 멸망하니까 하나님 바로 여자의 후손을 말씀하셨어요. 여자의 후손이 이제 흐름을 바꾸는 거죠. 사단과 죄와 여기서 빠져나와서 하나님 만나는 길, 그걸 우리가 그리스도라고 말해요. 흐름. 이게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 그분이 예수입니다. 그래서 이 흐름은 이제 생명의 흐름, 구원의 흐름이죠. 이 흐름의 마지막은 뭐냐? 천국입니다. 이게 두 갈래로 흘러가고 있어요. 모든 사람은 이렇게 태어납니다. 목사님 똑같아요. 흐름 바꾸는 게 뭐냐? 그게 구원입니다. 이게 이제 흐름이죠, 흐름. 자, 그럼 오늘 이제 하나님과 소통하는 교회인데 첫 번째 봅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오늘 세 친구 나왔어요. 이 세 친구들이 뭐냐? 하나님과 소통하는 팀입니다. 친구들인데 하나님과 소통하는 친구들이란 말이에요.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친구 많아도 하나님과 소통 안 하면 참 소통 아닙니다. 그건 죽은 소통이죠. 자, 그러면 하나님과 소통하는 팀인데 원래 인간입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완전 소통하는 우리 사람들이었어요. 원래 인간은. 하나님 형상, 이 말이 뭐냐면 하나님 형상이 이게 뭐냐면 하나님과 완전 소통, 이게 원래 인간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완전 소통하니까 축복을 다 줬어요. 인간에게. 능력, 지혜, 축복 다 줬습니다. 왜 이걸 자꾸 강조하냐면 이게 원래 인간이었단 말이에요. 이게 깨져서 그렇지. 그리스도가 뭐냐? 이거 회복자가 그리스도입니다. 렘넌트들은 원래 인간을 회복해야 됩니다. 도전해야 돼, 이걸. 왜? 기준이니까. 그래서 이걸 우리가 다시 회복하는 게 뭐냐? 그게 복음거래요. 그 문제는 뭐냐면 이게 완전 다 깨졌어요. 그 창세기 3장이 뭐냐면 하나님과 소통이 단절, 하나님의 소통이 끊어졌단 말입니다. 그 영적으로 사탄과 소통하는 세상에, 이 세상은 지금 이게 이제 문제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땅에 재앙이 왔어요. 고통이 오고. 그래서 사람들이 하나님과 단절, 마귀와 소통하다 보니까 그게 우상숭배가 뭐냐? 마귀 소통이란 말입니다. 그러니 이 땅에 끝없는 재앙이 오는 거예요. 고통이 오고. 그래서 이걸 다시 하나님 소통하는 길 열었습니다. 다시 소통하는 길 열었는데 그게 창세기 3장 15절 이 말입니다. 이건 왜 강조하냐? 길이니까 지금 이게.
그래서 하나님과 단절이 뭐냐면 죄 때문에 사탄 하나님과 끊어졌다면 인간이 죄 때문에 사단 때문에 소통 단절, 이 두 가지는 나중에 지옥 갑니다. 인간은. 이걸 해결자가 뭐냐? 그게 그리스도의 말입니다. 그리스도는 뭐냐면 모든 소통의 키입니다. 이건 한 단어가 아니에요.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인간과 모든 소통의 키가 그리스도입니다. 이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올바른 소통이 시작됩니다. 내가 그리스도 모른다. 나도 내가 소통 안 돼. 이상한 말이죠. 왜냐하면 왜 소통 안 되면 내가 죄 가운데 있으니까 소통 안 되는 겁니다. 내가 사탄에 있으니까 소통이 안 되는 거예요. 지옥 가운데 무슨 소통이 나도 내가 소통 안 된다니까. 벙 찌는 거예요. 두렵고 불안합니다. 이거 소통 안 돼서 그렇습니다. 그리스도 통해서만이 올바른 소통이 시작됩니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모든 사람은 그리스도로만 소통이 됩니다. 그리스도 없는 소통은 죽은 소통이에요. 날마다 먹는 얘기, 돈 먹는 것밖에 모른다니까. 그건 소통 안 해요. 그냥 먹고 사는 거지. 진정한 소통은 하나님과 소통해야 됩니다. 그 길이 그리스도의 말입니다. 이게. 자, 이런 하나님과 소통하는 그런 팀이 이게 세상을 살린단 말이에요. 이런 팀이 일어나야지. 그 죽은 소통은 세상 못 살려요. 도리어 사탄 따라가잖아요. 그게 누구냐면 요게벳. 요게벳이 자녀를 낳았어요. 그게 모세입니다. 이 모세에게 이 소통의 길을 심어준 겁니다. 모세에게. 그 모세가 나중에 커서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출애굽하잖아요. 살리는 소통이란 말입니다. 여기서 한나도래. 한나도 낳았는데 사무엘이라. 이 어린 사무엘에게 엄마가 복음을 심어놨어요. 사무엘이 커서 이스라엘 우상을 무너뜨리고 나라 살리잖아요. 복음 아니면 절대 못 살립니다. 여러분 실력으로 세상 못 살립니다. 학벌로 못 살립니다. 돈으로 못 살립니다. 오직 그리스도만이 사단과 저주와 재앙 맞고 세상 살립니다. 이 일을 잘해야 돼요. 근데 그런 가운데서 초대교회입니다. 이 초대교회가 하나님과 소통을 잘하는 교회였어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하나님과 소통을 하는 성도들이었어요. 그리스도 모르면 소통 안 됩니다. 이게 사도행전 2장 41절 보니까 교회가 뭐 했냐면 초대교회는 사도의 가르침 받아. 이 교회 성도들은 예배입니다. 강단 말씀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단 말입니다. 이게 소통의 시작이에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리고 서로 교제하고, 이 교제가 교회 와서 세상말 하는 게 아니고 말씀이 딱 떨어지는 게 말씀으로 포럼한단 말이에요. 이게 초대교회였어요. 어떤 교회는 말씀 포럼 안 해. 막 세상 얘기가 교회까지 와서 막 이런 얘기요. 그 죽은 교회, 죽은 교회. 그 떡을 떼고 이 말은 성찬식입니다. 오직 그리스도로 뿌리 내리고 이 말이에요. 각인되고 막 교회가. 오로지 기도에 힘씁니다. 말씀 잡고 기도한단 말이에요. 초대교회가. 이게 하나님 소통하는 교회. 이렇게 안 하는 교회는 세상만 하고 분쟁하고 다투고 막 엉뚱한 말하다 세월 다 가는 거예요. 이게 죽은 교회입니다. 이게 초대교회. 자, 두 번째. 그래서 이제 복음으로 소통하면 능력이 나타나요. 복음 소통의 능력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과 소통하는 그 키가 이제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그리스도 없이는 소통이 안 돼. 주는 그리스도시야 이 말이 뭐니까 소통이란 말이에요. 예수는 그리스도. 어떤 것도 소통 안 돼. 자, 그러면 이 키를 가진 교회가 초대교회 시작인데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6장 13절 20절에 질문한단 말이에요. 막 예수 따라왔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 예수님을 보고 세례요한 같습니다. 엘리야 같습니다. 이렇게 한단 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리스도 없는, 복음 없는, 복음도 없이 성경 많이 봐. 복음 없이 말씀 많이 봐. 이걸 뭐라고 하냐면 율법주의, 율법주의. 율법주의란 말이 뭐냐면 성경 많이 하는데 그리스도만 몰라. 이게 죽은 거예요, 죽은 거. 그 성경 많이 하니까 막 남 정죄, 판단 이것만 해. 죽은 소통입니다. 또 복음도 없으면서 능력 행한단 말이에요. 은사 받고 능력하고 병 고치고 잘합니다. 굉장합니다. 이걸 우리가 뭐냐면 신비주의라, 신비주의. 율법주의, 신비주의가 절대로 사단 못 이깁니다. 재앙 못 막아요. 조심해야 돼 이거. 또 복음도 없이 굉장히 선행을 많이 해. 구제봉사 열심히 합니다. 이걸 우리가 뭐냐면 박애주의야, 박애주의. 이 박애주의가 좋은 거지만 재앙 못 막아요. 이것이 사단 못 이긴단 말이에요. 저주 못 막습니다. 또 복음도 없이 열심히 신앙생활에 이걸 우리가 종교 껍데기란 말이에요. 이런 것들은 절대 재앙 못 막아요. 그래서 교회에 와서 복음 없이 엉뚱하다가 다 무너져 버린다니까요. 그래서 베드로에게 묻습니다. 제자들이 나를 누구라 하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 고백하니까 예수님 네가 복을 받았구나. 여러분 그리스도가 복입니다. 율법주의, 신비주의, 박애주의 복 아니에요 이건. 그리고 이 반석 위에 그리스도가 반석입니다. 안 무너져요. 율법주의, 신비주의, 박애주의 다 무너집니다. 이거 답 아니라니까 이게. 구별하죠. 구별. 여기에 내 교회를 세우고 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교회에 서야 됩니다. 만약 교회가 율법주의, 신비주의, 박애주의 여기다 교회 세웠다. 그 무너진다니까 나중에. 그 교회 안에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 이렇게 말했어요. 음부의 권세. 음부의 권세가 뭐냐면 사탄과 저주 재앙은 오직 그리스도 앞에서만 무너집니다. 이런 신비주의, 박애주의 앞에서 재주 안 드러난다니까. 그래서 열심히 하고 또 무너지는 거예요. 그리고 천국 열쇠 주겠다. 천국 열쇠는 구제가 아니란 말입니다. 천국 열쇠가 이런 신비가 아니란 말이에요. 천국 열쇠가 율법 아니고 천국 열쇠가 오직 그리스도입니다. 이해를 해요. 땅에서 매면 매고 풀면 푼다. 이게 하늘 보좌인데 하늘 보좌의 소통의 역사는 오직 그리스도입니다. 다른 게 없어요. 분별해라, 분별해라. 이게. 이거 하는 교회들은 나중에 다 무너져요. 유럽 교회 무너졌어요. 이거 하다가. 지금 미국 교회도 많이 무너지고 있어요. 이거 하다가. 좋은 건데 복음이 아니야. 뭐 성공 시리즈, 행복 시리즈 할 수 있다. 뭐 할 수 있어요? 그리스도 만드는 거지. 그래서 그래도 교회도 무너져. 왜? 엉뚱하다가. 오늘 새 친구가 나왔어요. 이름 누굴까? 사드락. 이름 써볼게요. 메삭, 아벳느고. 이 사람들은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야. 이들은 지금 바벨론 왕이 큰 금신상 만들어 놓고 오늘 낙성식이에요. 낙성식이 뭐냐면 완공한 후에 축하하는 예배란 말이에요. 축하하는 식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 느부갓네살 왕이 바벨론 모든 고위 공직자 다 모아놓고 오늘 이 금신상 앞에서 나팔을 불면 다 절을 해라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들은 절을 안 했어요. 잡혀왔어. 왜냐면 우상이니까 절 안 했죠. 근데 보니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너무 인재야. 똑똑한 사람이야. 그때 옛날에 점검했거든. 아까워. 다시 기회 주겠다. 절해라. 살려주겠다. 근데 이들이 뭐라 했습니까? 왕이여, 그럴 필요 없습니다. 우린 절 안 합니다. 하나님 살려줄 겁니다. 혹시 안 살려줘도 우린 절 못합니다. 왕이 너무 화가 났어요. 풀무불에 집에 풀무불을 평생 7배 뜨겁게 해라. 7배. 화가 나니까. 왜냐하면 이 엄청난 신하들 앞에서 왕이 지금 망신당했잖아. 지금 이거. 이 엄청난 중요한 예식에 이 다 초를 친 거 쉽게 말하면 걔 풀무불 속에 다 집어넣어서 3명을 갖다. 얼마나 뜨거웠냐. 이 3명을 집어넣은 군인 타 죽었어. 불도 안 들어와 타 죽었다. 옆에서. 하 뜨거웠어. 그런데 신기하죠? 분명히 3명 넣는데 4명이 돌아다녀. 3명 넣는데. 한 명을 보니까 신의 아들같이 보여. 왕이 놀라서 이게 뭐냐 이게 도대체. 말합니다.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에 나와라 했어요. 나왔어요. 불이 안 탔습니다. 이때 왕이 말합니다. 이야, 너희들은 왕의 명령 어기하면서 믿음을 지켰구나. 하나님 천사를 보호했구나. 이때 왕이 말합니다. 이런 신은 없다. 하나님하고 찬양한 거꾸로, 아니 우상숭배 이 낙성식에 하나님을 찬양해 버려졌습니다. 이게 뭐라? 복음의 능력. 자, 이게 복음에 통하는 친구 3명이 있으니까 흑암이 다 무너진 겁니다. 자, 갑자기 렘넌트들은 복음 가진 친구를 사귑니다. 그렇게 사귀세요 앞으로요. 다 여러분 친구예요. 지금 이게 복음 친구들 앞으로. 이런 친구 모이니까 얼마나 힘이 있던지 흑암이 다 무너졌잖아요. 그래서 우상 숭배자를 도리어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 영광이 나타난 큰 전도와 선교의 문이 됐잖아요. 이게 복음의 능력 이 말입니다. 자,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입니다. 그걸 딱 잡으란 말입니다. 자, 오늘 결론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영접 메시지부터 여기까지 다 발표 다 끝났어. 오늘 마지막 다 점검합니다. 여러분이 이제 하나님 소통하는 렘넌트의 인생 발판 다시 봅니다. 여러분이 어떤 문제 여기까지 딱 잡고 있어야 돼. 이거 어려운 게 아니에요. 성부, 성자, 성령 이어진 겁니다. 자, 첫 번째 성부 하나님 뭐 믿는다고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어야 돼. 어떤 문제와도 하나님 계획이 있다 딱 해야 돼. 재수 없다 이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 계획이 있어요. 분명히. 하나님 허락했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 성부 하나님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여러분 인생의 답입니다. 다른 길은 없어요. 이거 잡으면 살아나. 마스터키야. 항상 이 문제 잡으면 돼. 예수는 그리스도 이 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와 함께합니다. 뭘로요? 성령으로.
성령은 하나님의 영입니다. 모든 걸 가르쳐 깨닫게 하셔. 여러분들은 성령 인도 받으면 돼요. 그 성령 충만, 이게 답이야, 답. 네 번째, 이걸 우리가 어떻게 믿어? 안 보고서 뭘 근거한다고요? 성경에 근거하는 거예요. 뭐든지 성경에 근거해야 돼요. 목사님도 성경에 근거해. 왜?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그러니까 성경은 하나님의 보증서입니다. 하나님 보증하겠어요. 이건 하나 빼면 안 돼. 완벽한 말씀이라 그렇습니다. 자, 이걸 믿는 나, 우리는 택한 백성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입니다. 여러분들은 존귀한 사람이란 말이에요. 나는 누구냐? 정말 존귀한 자 됐어. 하나님 자녀요. 구원받은 백성이요. 성령이 함께하고, 이거 얼마나 존귀합니까? 여섯 번째는 내가 왜 사느냐 그러면 장수가 아닙니다. 성공 목적 아닙니다. 여러분은 이 시대에 뭡니까? 여러분은 전도자예요. 전도자. 여러분은 전도자요. 내가 있는 자리가 나의 선교지예요. 선교지. 학교가 선교지, 직장이 선교지. 선교지입니다. 여러분은. 그렇지만은 우리 인간의 살고 죽고 화와 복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고백해야 되게. 여러분은 영원히 못 살아요. 어리지만은 다 떠나. 할머니 할아버지 돼. 크면 여러분도 엄마 아빠 되고 다 떠나. 이 땅은 우리가 시한부 인생이란 말이에요. 시간이 정해져 있단 말입니다. 대부분의 한 80대면 떠나야 다. 영원히 사는 게 아니야. 그래서 항상 이걸 기억해야 돼. 이 땅을 나그네 길을 마치고 마치는 그날 우리는 영원한 천국으로 입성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미 보장받은 사람들의 부활과 천국으로. 그리고 이 땅에서 여러분의 모든 수고한 것을 하나님 다 상급으로 다 갚아줘요. 여러분은 주를 위해 사시길 바랍니다. 그럼 주님이 여러분을 살아주신다니까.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주를 위해 살지 않으면 다 놓고 가. 그건 꽝이야. 주를 위해 산 것만 상급이 돼. 영원한 거라니까. 지혜로운 사람 주를 위해 살아요. 그럼 주님 나를 살아줘. 그러면 하나님이 미래를 보장하고, 자, 여러분의 주를 위해 살면 여러분 인생의 미래 보장합니다. 또 내세를 하나님이 축복하신 상급 주셔요. 또 우리 가정 후대까지 복을 주셔. 그래서 복음을 위해 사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이게 10가지 발판입니다. 여러분들가 10가지 발판을 딱 갚고 하나님과 소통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여러분이 가는 길에 딱 기본 발판을 딱 세우고 승리하실 바라고, 자, 하나님과 소통하는 교회지만 여러분 하나님과 소통하는 렘넌트가 됐어. 시대를 살리고 또 시대 재앙받고 전 세계를 살리는 증인 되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자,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자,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하나님과 소통하는 명성교회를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하나님과 소통하는 렘넌트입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처럼 하나님과 소통하는 그런 친구들로 그런 만남을 허락해 주셔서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능력을 증거하는 이 시대의 전도자요 선교사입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이 나라의 민족과 저 북녘 땅과 237 나라와 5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